있습니다. X에 대한 방정식, 자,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x의 곱을 구하세요가 문제인데, 자, 이 방정식이 생각보다 많이 복잡하죠. 자, 복잡하기 때문에, 자, 요 식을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특징을 좀 볼게요. 자, 요 가로 안에 있는 거랑 요 가로 안에 있는 걸 두 개를 더해주면 얘가 된다는 사실을 좀 눈치채셔야 돼. 자, 해서 살짝 잠깐 치환 좀 할게요. 삼, 삼의 x제곱 빼기 구를 자, a라고 치환을 하고 구의 x제곱 빼기 삼을 b라고 한번 치환해 볼게. 자, 그럼 주어진 방정식이 자, 이렇게 되겠죠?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뭐다? 어, 그치. a 플러스 b의 세제곱의 형태랑 같겠지. 그치? 음. 자, 그러고서 이거를 우리가 간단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이제 인수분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자, 우리 심플하게 있잖아요. 곱셈 공식 변형을 좀 사용하시면 돼요. 곱셈 공식 변형. 이거 기억나지? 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곱셈 공식 변형 어떻게 되죠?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 빼기 세 배 에이비에 그 다음 뭐다? 그치? A 플러스 b. 이해가지? 어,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면 좌변 우변에 여기 a 플러스 b의 세제곱 똑같으니까 이거 어떻게 돼? 그치? 날라가잖아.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세 배 에이비에 a 플러스 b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되고, 자, 요 방정식은 그냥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a가 영이 되든가, 그지? 또는 b가 영이 되든가, 또는 a 플러스 b가 뭐가 되면 돼? 그치? 영이 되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어, a가 뭐였지? 자, 아유, 저기 죄송해요. 지금 제, 어, 제 책상 옆에 뭐가 떨어져 갖고, 응? 응. 자, a가 뭐죠? a가? 어, a가 이거잖아. 이거, 이거. 그치? 어, 제, 얘가 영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삼의 x제곱이 뭐면 돼? 그치? 구면 되는 거고. 자, 요거는 b가 영, b가, b가 뭐야? 요거, 요거잖아. 그러면 구의 x제곱이 뭐면 돼요? 그치? 삼이면 되는 거고. 자, a 플러스 b. 어, a 플러스 b는 여기 이거야, 이거, 이거. 저게 뭐가 되면 돼? 그치? 영이 되면 돼. 그러니까 구의 x제곱 더하기 삼의 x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뭐가 되면 돼요? 그치? 영이 되면 돼. 자, 요거는 뭐 간단하죠. 자, 얘가 삼의 제곱이니까 x는 이면 되고, 그치? 어, 얘가 삼의 이엑스잖아요. 음, 얘가 삼이면 되니까, 어, 이엑스가 일이니까 x는 이분의 일. 자, 요 밑줄 칠게. 요게 근이고 요게 근이야. 자, 요 방정식은 뭐죠? 그치? 요거는 이 차 꼴이야, 이 차 꼴. 구의 x가 삼 엑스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자, 치환해서 우리 인수분해 해야 되지만 바로 할게요. 응? 어, 이 차 형태니까 삼 엑스 더하기 사, 그지? 삼 엑스 빼기 삼의 꼴이 되겠지? 어, 이해 가죠? 자, 얘는 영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 엑스는 양수기 때문에 양수 더하기 양수는 영이 될 수 없겠지? 그러니까 이쪽이 영이어야 되니까 즉 삼 엑스가 삼이랑 같아서 자, 따라서 x는 얼마다? 그치, 일이다. 자, 그러면 이 밑줄 친 게 다 근이니까 자, 이라는 근이 있고 이분의 일이라는 근이 있고 일이라는 근이 있어요. 다 곱하면 얼마지? 그치, 일. 어, 정답은 어, 일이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자, 이해 가죠?